3월 20일 월요일, 오늘 매매 잘하셨습니까? 자, 오늘 장중에 리딩한 종목, 매수 자리가 나온 종목이 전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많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종목은 널려 있다. 저는 오늘 석경 AT, 그 다음에 GNN에너지, AP위성 여기 들어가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전주에 금요일 올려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전주 금요일 종목이죠. 금요일 여기 SCI 평가정보 여기 있어야 되는데 SCI 평가정보 오늘 자리가 나왔다. 타점 자리가 여기에서 여기를 돌파할 때 30분 봉을 보면은, 자, 여기 30분 봉에서 눌리는 자리 여기 30분 봉에서 62평 하단에서 62평 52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되죠. 이 자리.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면 2평에서 좀 많이 올라가 버렸죠. 그러면은 이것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 것만 보겠다. 타점 자리가 지나버렸죠. 그 다음 금비 자리 나왔죠. 오늘 여기 하단에서 요 상단을 돌파하는 이 자리, 여기 돌파하는 이 자리 있는 자리입니다. 그 다음 포스코 엠텍 쉬어가는 자리 여기 오늘 어제 여기 하단에서 오늘 일봉상 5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아직까지 이 종목은 현재 쉬어가는 자리에 걸쳐 있다. 그럼 이게 또 추적해야 되겠죠, 이런 종목을. 그 다음 금요일 종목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서 오늘 매수 자리가 나온 종목 양봉은 다 나왔습니다. 이수화학, 상신이디피, 포스코 엠텍, 동국산업, 금비, 일성신약, 디알텍, SI평가정보. 여기 이제 SCI 평가정보는 금요일부터 나오고 있죠. 여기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화요일, 월요일. 맞습니까? 금, 목, 수, 하, 화요일부터 계속 나왔다. 오늘까지. 근데 오늘 이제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오늘까지 지나고 나면 그 다음 양봉이 들어가는 것은 남의 자리입니다. 내 자리가 아니고. 그럼 이 오늘 매수 자리가 나왔으면서 그 다음 쉬어가는 자리라든지 아직까지 매수할 수 있는 구간 내에 있는 있죠. 금요일 종목은 그래서 여기 딱 올려놨습니다. 그러면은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금비 이런 것도 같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오늘 종목, 이제 내일 종목을 봐야 되겠죠. 내일 종목은 많은 종목이 매수 자리가 나왔지만 아직까지 매매 구간 내에 있는 종목 윈텍. 자, 양봉 달고 여기 쉬어가는 자리 여기서 올라갔죠. 올라간 상태에서 쉬어가는 자리 요 부분에서 한번 쉬어가고 여기에서 타점 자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나왔죠. 그 다음 여기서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내일 5, 2평을 내일이나 모레 관계없습니다. 월, 하, 수 관계없어요. 월요일 하, 수 관계없습니다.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이 자리입니다. 30분 봉에서 62평을 돌파하는 자리. 1봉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에코플라스틱 이 봉에 종가를 돌파하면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아직까지 5, 2평을 돌파를 하지 않았죠. 여기 이 자리, 그 다음 쉬어가는 자리, 쉬어가는 자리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디알텍 여기서 한번 슈팅을 주고 눌림, 눌림. 그 다음 여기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늘 매수자리가 나왔다. 이런 종목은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이런 종목은 1차적으로 잘 봐야 된다. 주목해야 될 차트입니다. KCS 여기도 1 갔죠. 여기서 이 자리가 타점 자리죠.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그럼 1 가고 쉬어가는 자리. 5, 2평 하단으로 밀렸죠. 밀리고 다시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늘도 매수 자리가 나왔다. 여기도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주목을 해야 될 차트입니다. 상신이디피 여기서 1 올라가고 계속 지금 5, 2평 하단에서 눌림을 계속 주고 있죠. 오늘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TCC스틸. 자, 여기서 계속 쭉 파동을 형성해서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2가 갔죠. 여기서 1, 2, 이제 3가 올라갑니다. 3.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이거는 눌림을 주지도 않아요, 거의. 그럼 여기에서 한번 눌림을 줬고, 그 다음 요 두 번째 눌림 줬죠. 그럼 1이 여기까지고, 여기서 2, 여기서 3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1, 2를 못 먹었으면은 3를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여기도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늘 타점 자리가 나왔습니다. 디이엔티. 여기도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늘 타점 자리가 나왔다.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자, 그래서 많은 종목이 있지만은 내일은 이 종목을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그 다음 여기에 지금 우리가 추적하는 종목 플러스 이 종목입니다. 그래도 종목은 전체 20종목 이내다. 그리고 이는 차트에서 큰 수익을 줍니다. 기다린다고 해서 한 달, 두 달 아닙니다. 4박, 길게는 4박 5일. 이번 주 안으로 끝납니다. 자, 이런 관심 종목을 공부를 하시고 장에 대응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훨씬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종목으로 좋은 결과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